Pwede pa yun, di ba? It's okay.
꼬야, 꼬야.
이렇게. 이렇게 있어.
꼬야, 꼬야.
음.
그거 껌이야.
자.
이런 거. 어, 뭐야.
와덕시.
검정 쳐봐야지. 뭐야.
종어 이거 좋아?
빼빼.
됐다.
태경이도.
띡띡띡띡. 음.
진우.
이거 뭐예요?
수박 젤리.
수박 젤리?
음. 진우도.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다. 어, 뭐야? 저, 나 자동차야.
응?
나 자동차네.
해. 다 해, 다, 다 해.
아,
자, 올려놔, 여기다 올려놔.
가만.
이거 올- 다 올려놔.
오빠 할래. 잠깐만. 어.
삐삐.